Unknown Brain, Marvin Devine. I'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Just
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상대해볼 챔프는 초가스입니다. 초가스는 처음에 Q견제가 있기 때문에 재생의 바람과 고정체력을 들었고요. 이렇게 고정체력을 든 이유는 초반부터 착취를 쌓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사리만 하고 성장체력 2개 드시는 걸로 존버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착취 뜯는 연습을 꼭 저tier일수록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라인전 딜교를 좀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실력이 는다고 생각해요. 벌써 지금 스펠 뺏고 피 걸레짝 내놨죠? 저렇게 되면은 이 다이브 위협을 받거나 아니면은 솔킬 각이 그대로 노출되거든요. 최대한 건드리고 또 집타임 한번 끊어주고, 그래서 또 집타임 잡으면 끊어주고, 이렇게 해서 미니언을 계속 태우셔야 돼요. 저기 가는 거는 보내주고요. 어차피 텔 써야 되거든요. 텔 쓰기 전까지 라인을 천천히 밉니다. 텔 썼죠? 그럼 라인전 빨리 밀고 집에 가면 되겠습니다. 착취 한 번씩 뜯어주고, 여기 타워 한 대 맞은 건 사고거든요. 맞으면 안 되거든요. 우리 팀 에코 있죠? 에코 있기 때문에 한번 엉덩이 살짝 흔들어 주고요. 즉 무리한 호응은 건강에 좋지 않죠. 그래도 에코한테 킬 먹여줬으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라인도 박아 넣었고요. 여기선 걸어왔었으면 사실 됐는데 너무 급했어요. 한번 솔킬 따인 게 기분이 나빴거든요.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라인 하나 박아 넣어주면 되겠죠? 그냥 땡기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땡기려고 했었으면 걸어오는 게 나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인전 또 이어가시면 되겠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QE 견제를 통해서 그 다음에 착취 딜교 각을 보면서 하면 되고, 지금 깊숙하게 와드 하나 박고 핑와 하나 박아줬죠. 요런 게 이제 팀을 위한 플레이. 굳이 하지 않아도 되지만 하면 훨씬 더 좋고요. 이렇게 되면 상대방 top 쪽에 지금 맵에 켜놓은 거예요. 상대방 정글 움직임이 이제 mid 아니면 bottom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상대방 CS 못 먹게 앞에서 계속 불편한 포지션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상대방 스킬을 minion한테 유도해야 돼요. 여기서도 상대방 minion이랑 싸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손해를 보죠. 여기서도 이길 줄 알고 덤볐다가 죽어버렸습니다. 상대방 체급이 더 좋았어요. 아까 저 first kill 먹었잖아요. 그래서 기분 굉장히 나쁘죠. 그래도 라인 주도권은 저한테 계속 있습니다. 상성 자체가 템이 너무 차이 나서 이제 체급이 완전 벌어지지 않는 이상 제가 먼저 항상 팰 수 있고 deny를 걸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조금씩 압박 넣어주고 minion 박은 다음에 바로 유충 싸움 합류해주죠. 이게 라인을 박아 넣어서 slow push로 또 박아 넣었기 때문에 이런 각이 나오고, 에코랑 같이 호응해가지고 상대방 정글 잡아주고 top까지 이어줍니다. 지금 요네도 헐레벌떡 뛰어왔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회복했죠. 유충은 뺏겼고요. 이렐리아랑 자크가 있었죠. 지금 bottom은 버리고 그 유충 싸움 때문에 지금 합류해줬고요. 요새 유충 때문에 서포터들이 올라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가지고 오렙 때 서포트 갑자기 gank 오는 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초가스 spell도 다 뺐죠? 또 라인 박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라인 박지 않아도 밀리는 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계속 CS 못 먹게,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라인 땡긴 다음에는 앞 포지션 잡아가지고 계속 CS를 못 먹게 해줘야 됩니다.
QE로 받아치면서 이런 거 사실 피해야 돼요. 지금 초가스 궁 쓸라고 욕심 그득그득한 거 보이시죠? 저렇게 와도 초가스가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궁극기를 터트릴 수 없고요. 지금 선을 많이 넘었기 때문에 바로 에코한테 죽죠. 이렇게 갱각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상대방 Q 끌 거, Q 쓸 거 대비해서 뒤에서 텔 타줬고요. 지금 강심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앞포지션 잡으면 됩니다. 패시브로 한번 Q를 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걸 때 빡세게 강심이랑 착취도 뜯어주고 앞에서 또 CS 통제해야 되죠. 이런 플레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상대방하고 격차가 나면 날수록 이 deny를 잘해야 돼요. 지금 초가스 너무 게임 답답하죠. CS 먹으려면은 허락받고 와야 되는데 이렇게 선을 넘은 순간 바로 킬각이 잡히고요. 킬 따이면 또 포방까지 바로 뜯겨야 되죠. 포블도 깨질 수 있고요. 라인 박아넣고 또 집타임을 잡던지 아니면은 지금 거의 다 부서졌기 때문에 포스트 타워 섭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심도 계속 뜯어주고요. 상대방이 CS를 먹기 불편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갱도 조심해야 되고요. 궁극기랑 스펠도 다 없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렇게 top 주도권을 빡세게 잡아놓으면 우리 팀이 유충을 먹기 너무 편해요. 벌써 팀 기여도가 상당히 높죠. 그 다음에 바로 포스트 타워 먹어주고요. 상대방 이렐리아 잘 컸기 때문에 저한테 달라들죠. 지금 4kill 0 됐습니다. 여기서 이렐리아 궁극기까지 뽑아내면 좋습니다. 제가 죽지 않는다면 말이죠. 그리고 저는 KDA가 이렐리아보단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렐리아 킬, 제압kill을 에코한테 먹여주려고 일부러 각을 쳤죠.
제가 죽지만서도 제압kill 먹고 저도 150원 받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약속이 2코어까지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렐리아 이길 수 있거든요. 그리고 초가스는 딜이 없기 때문에 AP 방어템 안 가도 되고요. 바로 top 차이 내버리죠. bottom이 이제 사미라가 제압골이 저렇게 많이 달렸는데 이제 top 차이로 인해서 바로 게임이 뒤집어집니다. 현재까지도 8대 15로 불리하죠. 근데도 게임을 지겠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여기까지 오면. 지금 문도가 킬을 굉장히 많이 먹었고 제압kill까지 먹고 톱을 먹고 타워 방패도 다 먹었기 때문에 아까 생각해서 열심히 또 비벼보지만 예전에 모란검이 아니기 때문에 문도가 잘 죽지 않거든요. 이제 집 가서 또 템 사오면 되겠죠? 이 판은 적 AD 딜러들이 잘 컸고 초가스가 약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AD 방템 위주로 가시면 되겠고요. 특히 사미라가 잘 컸고 이렐리아도 킬이 좋기 때문에 쟤들을 막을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됩니다. 그리고 쉬바나가 이제 AP 쉬바나라서 그건 좀 나중에 되면 아프거든요. 그래서 뭐 무난한 거는 역시나 비사지 하나는 무조건 섞어야 되고요. 상대방 그 공속도 높고 AD 방어가 높다면은 가갑을 꼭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렐리아한테 가갑 되게 좋아요, 효율이. 그리고 사미라도 이제 체력 회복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가갑 효율이 좋고요. 그래서 뭐 코어는 대충 정해졌죠. 태불방, 강심, 가갑, 비사지. 요거는 핵심적으로 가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지금 궁극기 14초 남았죠? 너무 한꺼번에 빨려 들어가면 안 되고 쿨 타임 돌리다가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걸 못 지켰죠.
아, 궁극기.
그래서 뭐 쿨 타임이 몇 초 차이로 이렇게 죽는 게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래서 궁극기 쿨 타임 잘 재는 것도 중요하고요. 특히나 아시겠지만 이번 시즌은 쿨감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서 그 궁극기 타이밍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보자.
끝까지 재다가 들어가는 게 좋고요. 없다면 궁극기가.
이렐리아는 전 시즌에 비해 너무 약해졌어요. 이제 16렙 되면은 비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합류해주는 이유는 궁극기 믿고 가는 거예요. 지금 문도 궁극기 value가 굉장히 좋아서 거기에 이제 비사지까지 가면은 진짜 날개를 다는 거고요. 싸우면 싸울수록 강심을 뜯기 때문에 굉장히 세죠. 그래서 굉장히 발버둥을 쳐보지만 결국 살해당하고요. 미드 제압골까지 챙겨주고 있죠. 아직도 14대 24로 불리합니다. 이것도 너무 안일했어요. 너무 깊숙이 있었죠. 그래도 뭐 강심 하나씩 뜯고 죽어줍니다. 가가 몰리기 전에 상대방 너무 공격이 아파가지고 닌탑까지 들어줬고 이 파수꾼 들어줬죠. 이렇게 되면은 AD 상대로는 진짜로 탱킹해집니다. 그리고 돌이켜 생각해봐도 이때 템 잘 간 것 같아요. 이렇게 안 갔으면은 버티기 힘들었을 거거든요. 다만 이제 나중에 그 쉬바나 딜이 좀 아파가지고 그것만 비사지로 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드래곤 싸움으로 유도해서 바로 가면 되겠죠. 이때도 자크 때문에 아래로 내려왔는데 그냥 위에 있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고요. 그래도 너무 세죠? 3이라 딜이 안 들어옵니다. 문도가 있는 싸움은 한타를 이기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렐리아 와봤자 싸움이 안 됩니다. 탱킹 어그로가 문도한테 쏠리는 순간 그 한타는 지는 거예요. 특히 AD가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싸울수록 문도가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아까 그 불리한 게임을 혼자서도 멱살 캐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문도 때문에 계속 용 챙기고 있거든요. 여기에서도 이렐리아 또 달라들죠. 적 3이라까지 왔고요. W 키고 회색피 저장한 다음에 궁극기를 쓰셔야 됩니다. 좀만 더 빨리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다음 비사지 가기 전에 비벼야 되는 상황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끝없는 절망 먼저 가졌고요. 여기서 원래 비사지를 가야 되는데 비사지 각이 오히려 더 안 나오더라고요. AD 딜이 너무 아파가지고 끝절 가고 이럴 경우에는 신발을 닌탑을 팔고 헤르메스로 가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방을 챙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 판 제가 실수하면 안 되는데 제가 죽는 순간 우리 팀도 지거든요. 그리고 이렐리아가 이제 1대1로 다이다일 뜨지만 문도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어택 당해도 이기고요. 이때도 궁극기 있기 때문에 모두가 물음표 핑을 찍지만 이 궁극기 때문에 또 살아나가죠. 여기서 한 번 더 저한테 딜을 써서 라인이 빨렸기 때문에 그대로 유체화 키면서 들어가 줍니다. 문도 바로 또 풀피 돼버렸어요. 이게 문도 캐리죠. 쭉 쫓아가면은 잡을 수도 있습니다. 에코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진짜 상대방은 어이가 없을 거예요. 저렇게 들어오면은 제가 덤불조끼가 있기 때문에 치감이 묻죠? 여기까지만 밀고 집 가서 템 다시 사와줘야 됩니다. 지금 골드가 너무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렐리아가 또 선을 넘어가지고 이렐리아만 커트하고 집에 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집타임이 점점 꼬이고 있고요. 지금 궁극기 7초 남았습니다. 궁극기 7초 있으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또 그림 그릴 수 있죠. 지금 이게 궁극기랑 끝없는 절망이랑 같이 만드는 시너지입니다. 여기 비사지까지 있었으면 훨씬 더 강했을 건데, 근데 비사지를 안 가더라도 지금 너무 리턴 값이 좋죠. 문도 덕분에 용까지 공짜로 먹고요. 집 가서 가갑 란두인 이렇게 해서 풀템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문도 캐리죠. 그 불리했던 게임이 32대 34로 이렇게 비벼졌고요. top 쪽에 이렐리아 멘탈 놓고 있는 거 잡아주면 되겠죠. 아무리 저항해도 문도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끼역끼역 저 징크스까지 데려가죠. 이렐리아는 이렐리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식적인 한타가 일어나면 사실 이변이 없어요. 문도가 있는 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인 쭉 밀어주고 궁극기랑 텔레포트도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집 가서 헤르메스로 바꾸고 물약 빨고 텔레포트 합류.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마방딜 좀 올랐거든요. 그리고 한타에서 문도한테 어그로가 쏠리면은 그 판은 거의 이겼다고 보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